Fidget spinner가 아니고 <laughs> fidget stick입니다.
티!
이게 며칠 전에 왔는데 도저히 이거 뭐에 쓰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뒀다가 애들이 자꾸 해달라 해가지고 한번
제가, 보세요.
제가 할게요, 이거.
해볼게요.
이거 제가 할게요.
제가,
제가 해볼게요.
음.
저도 한번 해볼래요. 공부했어요. 어떻게 하는지. 뭐 이렇게 하던데, 유튜브에서.
여기에 이 원리도 있는데. 잠깐만.
어, 이렇게 하면 어렵다.
안 돼, 안 돼, 이게.
니, 진짜 니 잘한다며.
이래가지고 팔리겠나?
어, 잠깐만. 컬리. 아니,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요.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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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어 어 어 어, 어.
네, 했죠, 금방.
잠깐만.
네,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이래가지고 장사 되겠나?
이거, 너 어려워요, 솔직히. 이거, 이모에서.
연습하다 보면 되겠지.
아, 오, 됐다!
어, 어, 됐다, 됐다.
오, 됐어요!
어, 잘하네, 이제.
엄청 잘, 엄청 잘 쳐야 된대요.
아, 아!
엄청 잘 쳐야 돼요.
살살.
어, 된다. 제가 볼게요.
오, 됐다!
내가 고치니까 잘 되네.
응.
아!
바보.
얼굴, 얼굴 나왔죠?
편집돼.
밑에 쳐야 되는데.
빨간 거 그거. 안 되네.
우와. 아, 진짜 됐는데.
오!
됐어?
네.
잠깐만 줘보세요. 잠깐만.
오, 됐어요! 맞죠?
응, 응.
형한테까지 가볼게요.
책상을 하나 사야겠다. 이게, 이게 문제인 것 같다, 이게.
네.
돗자리를 깔아보자.
땅바닥에 되네.
그래, 책상이 문제야, 책상이.
진짜? 아이, 안 되네.
어, 잘 돼. 생각보다 잘 되지 않아?
이것도 울리잖아요, 더.
이건 더 안 되는 것 같아요. 오! 요구자 잘 된다.
아, 짜증난다! <laughs> 신경질 난다. 아!
이거 사지 마세요.
저희 무료 나눔 해주세요.
이거 너무 안 좋아요. 이거 왜, 왜 샀어요? 다시 파세요. 되팔이 하세요.
아니, 아, 성공해도 그래요, 왜 계속.
아, 그만 좀 자, 날라간 거 아이가. 이런 건 아닌 쳐주나?
어? 된다.
아, 안 되겠다. 아, 어제 연습해봤는데 안 돼가지고.
헐 대박.
어?
이거 잘 됩니다, 엄청.
진짜?
네.
나 이게 불량인가 했네. 오, 잘한다, 잘한다.
엄청 잘 됩니다.
아, 이거 유튜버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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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잘하네.
이것도 되고.
아, 우리가 못해서 안 되는 거였네.
못하니까.
야, 이제 자신감 있게 팔아야겠다. 와, 나 진짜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안 팝니까? 이거 좋습니다.
아, 이거, 아니야, 나 안 되는 거야. 어제 계속 하는데. 그래서 불량인 줄 알았어.
아니, 이거, 아, 이거 딱 30분 연습하면 끝납니다.
30분이나 연습해야 되나?
아니, 그냥 연습이라기보다 그냥 논, 논다고 생각하고 하면 됩니다.
아, 좀 짜증나던데 신경질 나가지고 어제.
이모 뭔가 작심삼일 같아요.
얼마예요? 아, 이것도 뭐야, 이거 벌써.
차남!
아니요, 그냥 굴릴 때 여기 밑에 부분을 쳐야 됩니다.
잠깐 설, 자세하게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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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밑에 부분 이렇게 치면 굴러갑니다.
어, 어, 어. 어, 어. 아, 밑에 아래쪽, 아래쪽 줄 있는데. 아, 잘한다, 잘한다.
네. 아, 여기 다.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돼.
그렇지. 사고 싶지?
야 이거
사고 싶지? 사고 싶지?
얼마예요?
2,000원.
2,000원.
어, 나 2,000원인데, 지금?
꼴랑 2,000원. 좋다, 좋다! 우리 고경이
한 개는 발로 해라.
양이 더 질러라.
아줌마 주세요.
생겼다.
아, 흰 거, 어, 흰 거 고문대.
아줌마 주세요.
이거 고문데, 내, 내, 내.
나가.
와 아줌마 인정아.
내가 아직 뽑지 마봐, 아직.
싫다고.
어, 이것도 좋다.
어, 네가 그만큼 똥이야. 난 하나에 파케 파케 나오고 비밀전기 나오고 악고 나오는데
안 돼요, 이거.
니가 못해서 그렇다.
니 무대야.
현대 니가 해봐라.
아니, 봐봐.
안 돼.
이렇게 잘 되는데 말이야.
안 돼, 봐봐.
어, 되네?
연습 많이 해야 돼.
현태, 나 업어줘.
기다려.
사, 사, 사라, 사라.
아. 하나만 주세요.
색깔 골라라고.
무슨 색깔 있어요?
아줌마 현태 비트 진짜 잘합니다.
빨간 거 있고.
어.
합니까?
어, 해.
합니까?
예.
합니까? 합니까?
해라고, 씨.
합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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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저장 공간 없다. 빨리 해라. 지금 얘 옥동자랑 요번에 친해진 친구인데, 이상한 잔재주가 많네. <laughs>
Oh yeah!
니는,
네 생각니?
My body sure is the over.
니는 그, 잘한다, 잘한다.
오, 뭐야.
잘한다.
아,
더 없나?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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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이 안 나요.
아이씨.
에, 맛을 보여드릴까요?
그래, 그래, 그래.
아, 근데. 맛 보여드릴까요?
싫어.
맛 보여드릴까요?
니 뭐 보고 연습하는 건데?
에?
니키 이런 거 보나?
아니요?
싫어.
그냥 제가 만든 건데. 잘 구라죠.
니 혼자?
네, 다른 친구한테 배운 거예요.
아.
자, 보자. 자, 물과 기름 맛을 보여드릴게요.
응?
아주 간단한 거예요. 이거 다 아실 거예요.
응, 몰라.
100%, 100%, 1000%다 알아요.
몰라.
잠시만요. 아, 여기서 해야 되는데. 비켜와, 비켜와. 근데, 이거 세 장,
와, 진짜. 와, 대박.
요거 세 장.
응? 진짜?
자, 보세요.
응.
이게 물, 이게 기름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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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죠? 이게 물, 기름.
끊는 게 좋아?
어, 어, 초록색이
그죠?
끊는 게 좋아?
기름.
아, 이게 물, 이게 기름.
어, 어,
그죠?
근데 왜 여기다
어,
자, 여기, 제가 여기 놔둘게요.
있어?
어, 어, 어,
이거, 물, 기름, 물, 기름, 물, 기름 했어요.
어.
자, 그럼 섞이겠죠, 당연히.
응.
그렇지. 섞였지.
근데 물과 기름 섞인다, 안 섞인다?
어.
안 섞이지.
음.
와! <laughs> 어, 재밌다.
음. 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어이, 어이, 잘한다.